대한민국을 뭘로 바꾼다고요? 허경영이가 국가혁명당은 대한민국을 뭘로 바꿔요? 어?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 바꾼다 이 말이야. 즉 대한민국 정부는 그대로 두지만 그 운용체제는 주식회사처럼 단돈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국민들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준다 이 말이야. 요 깃발이 삼족오 깃발인데 이 삼족오는 그냥 깃발이 아닙니다. 까마귀 발이 세 개야, 세 개. 사람들은 삼족오 하니까 삼, 이게 뭐예요? 이게 발족자야. 삼족. 그러니까 삼족 오. 이게 까마귀 오자거든. 그러니까 삼족오 하니까 까마귀가 발이 세 개 까마귀야. 알겠죠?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옛날 우리 한민족이 삼족오 깃발을 굉장히 민족의 상징으로 남북이 공동, 북한과 남한이 공동으로 삼족오 깃발을 써요. 알겠죠? 그래서 까마귀 발이 세 개다. 세 마리의 까마귀가 아니고 발이 세 개다. 삼족오. 자, 아픈데, 자, 이게 머리가 아픈 사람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손가락을 대야 돼요. 검지 손가락. 이걸 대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도 아픈 데를 대면 돼요. 코가 아픈 사람은 코에 대고. 요 검지를 자기 아픈 데다 대요. 위장이 아픈 사람 위에다가. 자, 내 눈만 보면 돼요. 카메라든 여러분이든 똑같이 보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